자, 오늘 할 게임 에일리언 호미니드 인베이전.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임사에서 오랜만에 신작이 나왔어요. 아빠와나 다들 아시죠? 그 게임의 외계인 편인데 원래 플래시 게임이었는데 이게 이번에 스팀 버전으로 나왔더라고요. 심지어 멀티도 돼요. 주저하지 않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버튼을 눌러 지구 침공하러 가기. 가자! 신의 구역을 침략해서 적군 본부까지 진군하세요. 지도에서는 위, 왼쪽, 오른쪽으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준비! 엔터 누르면은 게임 시작! 전부 부셔버리세요. 와, 스토리까지 있어요. 야하! 오케이. 어떻게 어떻게 목표를 완료하고 탈출하세요. 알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난이도는 상승합니다. 빨리 깨야 되겠네? 어, 잠깐만 잠깐만. 키가 뭐야 키가 뭐야? 스페이스바로 점프. 뒤로 쏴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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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호! 밑으로도 쏠 수 있고. 어, 등에다가 뭘 맸는데? 돈인가? 아, 여기다 돈을 넣고. 아, 여기다 돈을 넣는 게 목표인가봐요, 이 스테이지는. 죽여 죽여. 뭐야, 갑옷 두르고 있는데? 어떻게 잡아 쟤는? 스위퍼 봇의 공격에서 살아남으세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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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야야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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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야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아 아 아. 오케이, 살아남았어. 와, 사람 많이 들어왔다. 안녕? 와, 옛날 느낌 그대로야. <laughs> 옛날에 했던 그 느낌 그대로. 잡고. 아, 야, 죽었는데? 에헤이. 아, 이런 부활. 아, 밑으로 쏘면은 공중부양이 살짝 되네. 자, 자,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돈 먹고. 아, 지금 위에 보면은 일정하게 돈을 모으면은 다음으로 언락이 되나봐요, 스테이지가. 위에도 하나 있다. 어, <laughs> 탈 수도 있어. 우후. 어, 이거 뭐야? 나이스. 잡아, 잡아. 뭐든지 올라탈 수 있구나. 너도 올라타. 그렇지. 아, 야, 너는 못 올라타는구나. 잡아, 잡아. 죽여. 우리 왼쪽, 우리 오른쪽으로 갈 수 있어. 오른쪽으로 가자, 얘들아. Come on. 여기 돈 넣어야 돼, 우리. 오케이. 목표물을 관찰하세요. 약간 메탈 슬러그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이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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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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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게임 정신없어. 올라타. 오케이. 헬리콥터를 멈추세요. 잡아야 돼, 얘들아. 아. 쏴제껴. 아, 또 죽었어. 목숨에 제한은 없나? 이러면 게임 오버야? 에헤이. 아, 죽어서 게임 오버된 거구나. 아하. 받은 피해량 F. 아, 이거 어렵네. 아, 게임 재밌다. 오케이. 다음은 계속하기. 에일리언 블래스터 아머 관통. 얻은 거야? 오! 여기는 뭐지? 어, 뭐야. 떨어진다. 엔터. 아, 여기 우주선 아니구나. 지금 강화를 할 수 있나봐요. 엔터 누르면은 미션 시작 중. 아, 오케이. 내려간다. 무기. 아까 이거 얻었죠 우리? 아머 관통. 머리. 이동속도 증가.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로 한번 가볼까? 계속 이동하세요. 아까 여기서부터 하면 되겠지? 이번에 안 죽고 한번 잘 깨보자.
이런 거 다 먹어주고. 어, 안녕. 와, 넌 좀 이쁘게 생겼다. 올라타, 올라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우리 왼쪽으로 가야 돼? 오케이, 왼쪽으로. 이거 뭐야, 부셔. 돈 다 넣어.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어, 한 명 더 들어왔어. 스파크봇의 공격에서 살아남으세요. 이제 어떻게 잡는지 알았으니까 부셔버리자. 그렇지. 야, 너가 내 숨통을 조여오는구나. 도망가, 도망가. 일단 잠깐 숨어있죠. 나이스. 돈 먹어주고. 얘는 근데 방어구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아머 관통이 있긴 했었는데 위에서 때려야 되나? 오, 깜짝이야. 잡아주시고. 얘는 어떻게, 어! 계속 때리다 보면 부서지는구나. 그래도 왼쪽으로 가자 얘들아. Come on. 와, 저건 뭐야? 광선검 뭔데? 나도 갖고 싶어. 와, 개멋있어. 뭐야 저거. 돈부터 넣어. 야, 지금 돈이 중요한 게, 와, 야, 광선검 진짜 미쳤다 저 사람. 나이스. 목표 공격에서 살아남으세요. 아, 포격에서 살아남, 아야야야야야. 야, 이거 어떻게, 어라라, 야, 나, 나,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미친, 미, 아니 미친 정신이 하나도 없네. 나이스. 부셔 부셔. 어, 레이저 온다, 레이저 온다. 아, 저것도 탈 수 있어. 나 탈래. 나이스. 한 번 더 타. 예, 베이비. 다시 오른쪽으로. 오케이. 이러면 완료? 우후. 어, 돈 왜 이렇게 많이 줘? 내 캐릭 어딨어? 이걸 타고 이제 이동하면은 클리어. 슝. 아, 게임 개재밌다 진짜. 와, 점수 백육십만 점 거의. 죽인 적 에이 플러스 플러스. 에일리언 설정 한번 갑시다. 받은 거 있나 또? 와, 이 사람 무기 왜 이렇게 많아? 이건 뭘까? 기본 모델이구나. 한번 써보자. 그래도 너무 고인물이랑 잡혀버렸는데? 어, 그래? 일로 한번 가볼까? 아, 그쪽? 알겠어. 아, 지금 약간 초등학생 때 했던 그 기분이야 완전. 우와, 이거 샷건 땅 땅 쏴버려. 후후. 올라가서 일로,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좋아. 돈 넣어주자. 아, 모으기가 되는구나. 꽝. 모으면은 뭐 이상한 걸 발사하네요. 땅. 오야, 너, 너 좀, 너, 야, 나 피 왜 이래? 나 피 왜 이래? 잠깐만요. 와, 이 사람 미쳤다. 저거 내가 탈걸. 쏴. 나이스. 저 먹어야지 얘들아. 아, 죽었다. 여기 살아나자. 죽여. 어린이 다섯 명을 찾아 구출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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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올라가서 여기서 땅 땅. 어, 야야야야야. 터트려. 탈출하면 돼?
우후. 부셔 부셔. 왜 이렇게 안 부서져? 아, 또 죽었는데? 아, 근데 이 총 별론 것 같아. 보라색 적 네 명을 제거하세요. 너잖아. 어, 빨리 나가야 된다 이거. 아, 나 또 죽었어? 잠깐만. 목숨 마지막인데? 오케이. 도망갈 수 있어. 나가야 돼 이제. 먹고 도망가. 아야야야. 탈출해! 그렇지. 아, 개재밌네 진짜 게임. 이백십만 점. 오호, 전리품 상자를 찾았구나. 안에 뭐가 들었을까? 은신처에서 열어보자. 은신처 어디로 가야 돼? 아니야, 나 은신처 가고 싶은데? 나 왜 자꾸 너랑 하니 근데? 잠깐, 나 무슨 총이야? 오, 얘는 또 모으니까 새로운 걸 줘요? 아야야, 나 은신처 가고 싶었는데. 몰라, 일단 즐겨. 전리품. 와, 그냥 생분해를 시켜버리네. 아까 설명 보니까 모으기는 방어구를 뚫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호! 어, 뭐야, 끝이야? 뭔가 또 짧으니까 아쉽네. 내 키로 있어. <laughs> 끝! 이번에 스테이지가 좀 짧아가지고 은신처로 가서 전리품을 확보하세요. 알겠습니다. 은신처 어떻게 가는데? 와, 저건 메모리잖아. 여기로 가져오면 꽉 안아줄게. 음... 아, 잠깐 잠깐. 이게 스테이지별로 있어가지고 은신처로 가려면 또 뚫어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지. 이번엔 또 뭐야? 오, 잠깐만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야 되는구나. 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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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고인물 너가 죽으면 안돼. 열쇠봇을 처치하세요. 얘가 열쇠봇 아니야? 야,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아, 뭐야, 죽었어. 다 죽었네? 아, 와, 이 사람은 피해랑 뭐 이런 게 이렇게 많냐? 나만 이렇게 초라하구나. 야, 그러니까 내가 힘들었지. 지금 보면은 여기 오른쪽에 은신처가 하나 있어요. 얘를 뚫어서 은신처로 갑시다. 뿅! 나는 기본 무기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죽여! 모아서 쏴! 나이스! 얘들아, 왼쪽으로 come on. 돈 넣어야 돼. 아, 얘는 아까 봤던 것처럼 모기. 오케이, 부서졌죠? 이런 식으로. <laughs> 이게 뭐야? 이렇게. 어, 뒤에 애들 저기 있어? 어, 나도 타고 다닐래. <laughs> 아, 나 이거 개웃기네. 알아서 움직여라. 내가 쏠게. 쏘고. 오! 보스다. 회전 레이저의 메가봇?
아, 잘 기다렸다가 지금 모으기. 오케이. 아유. 아, 일반, 일반도 딜이 들어가긴 하는구나. 어, 전리품 먹구요. 도망가. 어디로 가야 돼? 난 탈출한대. 좋아. 은신처로 가서 전리품을 획득하세요. 어? 새로운 무기다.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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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오, 뭐야 여기는? 윙크. 아, 너가 설마 전리품을 까주니? 여기가 은신처. 여기서 바꿀 수 있고요. 새로 우리가 얻은 총? 인간용 기관총. 아, 아 대신 장전 속도가 있고 캐릭터 체력 밑에 탄환수가 나와 있네요. 다 쓰면 재장전. 여기는 상점. 어? 적 관통이 있어. 추가 생명. 추가 생명 하나 얻을까? 난 근데 기본 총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요 아머 관통. 요게 마음에 들었어. 나가. 보너스 뭐야? 가보자. 공중에서 F를 길게 눌러 땅으로 잠수하세요. 아, 아, 이런 게 있어. 닥쳐. 죽더라도 미션이 종료되지 않는다. 무한 모드 같은 거구나. 당신에게 구르기가 있습니다. F가 구르기. 구르기. 숨어있다. 이렇게 숨어 다닐 수 있다. 오호. 야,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왼쪽으로. 어, 안녕. 와우. <laughs> 너, 너 뭐하니? 돈 다 먹어. 죽여, 죽여. 나이스. 다시 오른쪽으로. 이거 먹어. 내 거야. 자, 유후. 활짝 활짝. 어야, 얘부터 잡아야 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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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죽었다. 여기까지인가? 많이 먹었다 그래도. 은신처로 가서, 와, 전리품 무려 세 개. 오케이. 슬슬 데미지가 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새로운 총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나? 잡아, 잡아. 안돼, 안돼. 전리품 죽여, 죽여. 여기 돈 넣고. 오케이, 성공. 다음은 왼쪽. 오야, 죽여. 새로운 총. 아, 아까 먹었던 거. 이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음. 내가 알기로는 저거 탈 수 있거든? 날 뛰어볼까? 죽여! 어, 야야야, 너 한번 마장 뜰래 너? 잠깐 잠깐. 어휴, 터졌다. 터졌으면은 한 번 더 타면 되지. 죽여 죽여.
아, 저기로 올라가야 돼. 전달해. 오케이, 전달 끝. 아, 아이스크림을 너에게 주면 되니? 아, 요거를 왼쪽으로. 아, 나 죽었어. 한번 살아나고. 죽으면 전리품을 떨구는구나. 아이스크림 주고. 오케이, 이제 탈출만 하면 된다. 코인은 못 참지. 와, 코인 겁나 많아. 아, 아, 제 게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겼네. 어릴 때 아빠와 나를 재밌게 하셨던 분들이라면 분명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에일리언 호미니드였습니다.